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안협소 사고건축물 기획에서 마법소녀 리리짱, 길거리에 서있게 만드는 호스트, 토요코 등 일본에서 사회문제가 되고 있는 것을 영상으로 다뤘었잖아요. 이런 사회문제의 중심축에 있는 것이 바로 호스트클럽이었습니다. 호스트클럽뿐만 아니라 캬바쿠라, 컨셉 카페 같은 곳에서 사회적인 문제와 그에 따른 막대한 사회적 비용이 발생하고 있어 일본 정부가 이 문제에 대해 고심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최근에 풍속영업법을 개정해서 계속 발생하고 있는 사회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호스트클럽이나 캬바쿠라의 간판을 보면 검정색 테이프로 무언가 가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규제가 이루어지면서 호스트클럽 같은 풍속 영업이 위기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지 실제 있었던 일을 각색해서 픽션을 통해 살펴볼게요. 때는 2021년, 이제 18살이 된 아케미짱은 도쿄에 있는 대학에 합격해 이케부쿠로에서 가까운 아카바네역 근처 월세방에 들어가 독립을 하기로 했습니다. 내성적인 성격에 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 걱정했던 아케미짱. 하지만 코로나가 터지게 되고 집에서만 강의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2023년 코로나가 끝나고 대학교 3학년생 20살이 된 아케미짱은 이제는 술도 마시고 신용카드도 만들 수 있게 되어 진정한 성인이 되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성인 연령이 몇 년 전에 18살로 낮아졌지만 술, 담배 같은 것들은 20살 이후부터 가능합니다. 아케미짱은 이제 대학 강의실에 찾아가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되었지만 코로나로 인해 사회성이 떨어진 것과 내성적인 성격으로 인해 대학 친구를 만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혼자 월세방에 있던 게 너무나 외로웠던 아케미짱은 최근 유행하는 매칭 어플을 해보기로 합니다. 그러자 만화 속 주인공처럼 생긴 한 남성과 매칭이 되었습니다. 협석군이라고 이름을 밝힌 이 남성은 너무나 상냥했고 매너도 좋았습니다. 그렇게 둘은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었고 서로 사귀는 사이가 되었죠. 내가 이런 이케맨과 사귈 수 있다니. 그렇게 사귀고 3일째 되던 날, 협석군은 자신이 일하고 있는 호스트클럽 미팅에 늦었다고 합니다. 사귀기 전에 클럽에서 일한다고 들었지만 호스트클럽이라는 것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협석군은 이날 자신이 일하고 있는 클럽은 호스트클럽이고 지금 미팅에 늦으면 벌금이 있다며 여성 손님을 데리고 오면 벌금 없이 출근할 수 있다고 아케미짱에게 다급한 듯 오늘만 손님인 척 같이 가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최근 일본의 호스트클럽은 여러가지 사건에 관여되면서 사회적으로 나쁜 인식이 쌓여 매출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특히 몇 년 전에 호스트클럽에서 일하기 시작한 초보 호스트가 매뉴얼을 적어두었는데 이것이 인터넷에 유출되면서 이들의 수법이 고스란히 공개가 되었습니다.
ホストはどんな存在であるべきか。お金を払ってでも関係を作りたいと思える存在。女性は彼氏や旦那程度の男にはお金を出さない。
그러면서 많은 여성들이 호스트클럽을 찾지 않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들이 생각한 것이 호스트클럽의 남성 직원들이 동호회나 매칭 어플 같은 곳에서 갓 성인이 된 여성들에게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20대 초반의 여성들은 호스트 관련 드라마, 만화, 애니메이션 등 좋은 판타지와 호기심이 있고 아직 많은 것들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이죠. 18살로 성인 연령이 낮아졌지만 술을 마실 수 있고 신용대출이 가능하며 호스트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는 20대 초반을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방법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아케미짱은 협석군이 일하고 있는 호스트클럽을 함께 가보기로 합니다. 화려한 신주쿠 가부키초에 있는 호스트클럽이 모여있는 곳에 다다르자 한 빌딩 간판에 협소꾼의 얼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간판에는 치명적인 다크서클이 블랙홀같이 당신을 빨아들인다. 매상 넘버 5. 그렇게 협소꾼이 일하고 있는 호스트클럽을 처음 들어가게 된 아케미짱은 수트 입은 협소꾼을 보게 됩니다. 역시 일하고 있는 모습도 섹시합니다. 협소꾼은 아케미짱에게 평소에 일을 열심히 해서 카페를 차리는 게 꿈이라고 했습니다. 호스트에 대한 정보가 없었던 아케미짱은 그것이 거짓말로 만들어진 꿈이라는 사실을 모른 채 협소꾼의 미래를 응원해주기로 합니다. 협소꾼은 여기서 승부를 겁니다. 이번 주말 집으로 놀러가도 될까? 너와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어. 사귄 지 일주일도 안 되었지만 아케미짱은 협소꾼이 집에 오는 것을 허락하게 됩니다. 호스트클럽에 처음 방문하게 되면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날은 3,000엔 정도로 협소꾼이 일하는 호스트클럽을 경험한 뒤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아케미짱은 그날 집으로 가서 이불을 발로 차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렇게 아케미짱 집에서 협소꾼과 주말 데이트를 보내며 둘은 서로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어째서인지 자주 못 만나는 협소꾼, 오랜만에 전화가 걸려옵니다. 오늘 혹시 가게에 오지 않을래? 이 말에 아케미짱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호스트클럽은 첫 해는 상당히 저렴하게 이용할 수가 있지만 이후부터는 기본 수만 엔을 넘어가기 때문이죠. 이제 막 성인이 된 아케미짱은 알바도 하지 않았고 부모님께 받은 용돈으로 생활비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협소꾼은 클럽에서 다른 손님보다 아케미짱과 함께 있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만나고 싶지 않냐는 협소꾼의 말에 결국 호스트클럽을 찾은 아케미짱. 역시 협소꾼을 만나 대화하는 게 너무나 즐겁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손님의 호출이 이어지고 아케미짱 바로 앞에서 다른 여성과 웃고 있는 협소꾼. 이것은 실제로 호스트클럽에서 자주 사용하는 전략으로 다른 여성 손님과 비싼 술을 마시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질투를 하게 만드는 수법을 사용합니다. 다른 여성과 함께 있는 것에 살짝 삐져있는 아케미짱에게 협소꾼은 이해해달라며 이번 달 넘버2까지 가능할 것 같아. 목표 매상을 빨리 만들면 호스트를 빨리 그만둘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호스트클럽에서는 이런 랭킹 시스템을 이용해 손님들의 경쟁심을 부추겨 자신이 지명한 호스트에게 매상을 올려주다가 큰 빚을 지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풍속영업법에서 개정된 것이 바로 이 랭킹 시스템입니다. 연간 매출 10억엔 돌파, 1억엔 플레이어, 지명수 넘버원, 신, 레전드 같은 수식어에 관한 선전 및 광고가 2025년 6월부터 강력하게 규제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응원을 부추기는 듯한 말을 했다면 이것도 불법이 됩니다. 넘버2까지 얼마 안 남았어. 샴페인으로 나를 응원해줘. 마지막 부탁이야. 이런 말들을 구체적으로 명문화해서 불법으로 만들게 된 것이죠. 그렇게 아케미짱은 협소꾼이 빨리 호스트를 그만두고 협소꾼과 함께 카페를 차려 행복하게 운영하는 모습을 상상을 하게 되고 그를 돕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가장 저렴한 25,000엔짜리 샴페인을 주문하지만 협소꾼은 미소를 짓습니다. 이렇게 저렴한 샴페인을 한번 주문하게 되면 이후엔 5만엔, 10만엔짜리 주문은 더욱 쉽게 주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계속 협소꾼을 만날 때마다 샴페인 주문을 이어가는 아케미짱. 결국 부모님께 거짓말로 받은 용돈까지 다 써버리게 됩니다. 오늘도 찾아온 아케미짱에게 샴페인을 주문해달라는 협소꾼. 아케미짱은 이젠 돈이 없다며 우롱차를 주문하게 됩니다.
그러자 협소꾼은 우리카케로 주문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우리카케는 담당 호스트가 대신 계산을 해주고 나중에 손님이 갚는 방식으로 외상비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아케미짱은 그런 게 있냐며 결국 또 샴페인을 주문하게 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외상비가 무려 10만엔, 20살 소녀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었죠. 이후부터는 협소꾼에게 안부 전화가 아닌 독촉 전화가 오게 됩니다. 이제 곧 우리카케 회수하는 날인데 괜찮아? 무리하지 마. 아케미짱은 조금만 시간을 달라고 말한 뒤 결국 엄마에게 전화를 겁니다. 최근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호스트클럽에서 일하고 그를 응원해주기 위해 10만엔 외상비가 생겼다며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엄마는 딸의 다급한 목소리에 10만엔을 먼저 입금한 뒤 그 다음날 곧바로 딸이 살고 있는 도쿄 월세방으로 향했습니다. 딸의 방을 청소하던 중 식탁 위에 우리카케 전표를 발견하게 됩니다. 전표에는 이미 20만엔 이상 외상한 것이 있었고 당장 갚아야 할 돈이 10만엔 정도였던 것이죠. 엄마는 곧바로 학교에 있는 딸에게 전화를 걸어 이거 남자친구 아니고 너한테 사기치고 있는 거라고 화를 냈지만 아케미짱은 남자친구를 사기꾼으로 말하지 말라며 엄마에게 크게 화를 내게 됩니다. 실제로 호스트클럽에서 외상이 시작되면 해당 손님에게 가스라이팅을 하여 주변 지인이나 가족들과 연락을 끊게 만드는 마치 사이비 종교에서 사용하는 방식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서로의 신뢰 관계를 탄탄히 구축한 뒤 그것을 부정하는 가족들과 연락을 끊으라고 강요를 하게 되죠.
1回ってどれぐらいのお金使います？
10万円以上。もう2ヶ月で400万ぐらい使ってる。
結婚を約束してる。
はい、します。絶対に。
いつ頃結婚する予定なんですか？
2年後。
아케미짱 역시 협소꾼과 함께 돈을 모아 호스트를 그만두고 카페를 차릴 거라는 믿음이 있는 상태에서 협소꾼을 사기꾼으로 모는 엄마에게 큰 분노를 하게 된 것이죠. 이런 이야기를 들은 협소꾼은 공감해주는 척하며 우리 이제 성인이잖아. 그들에게서 독립하고 둘이 미래를 만들어가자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아케미짱은 협소꾼의 이런 말에 안심을 하게 되죠. 그러자 가족에게 해를 끼치면 안 된다며 캬바쿠라에서 일해보라고 권유를 하게 됩니다. 호스트클럽에서 손님을 캬바쿠라 같은 다른 풍속업계로 소개를 하게 되면 추천 비용과 함께 소개한 여성의 매출 일부분을 수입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스카우트백이라고 하는데 일본 AV에 이와 같은 시스템이 한몫하고 있습니다.
俺が紹介した人に相談してよ。何でも紹介できるよ、その人。
スカウト使った方がいいのかな、やっぱり。
風俗に関しては、紹介してその子が働いて、その中の稼ぎの、大体10%から20%がバックとして、その子が働いてる限り入る。
결국 아케미짱은 학교를 다니며 저녁에는 캬바쿠라에서 일을 하기로 합니다. 이젠 부모님께 받은 용돈이 아닌 자신이 번 돈으로 호스트클럽을 다닐 수 있게 되면서 이젠 100만엔의 외상을 달아두는 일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걱정이 된 엄마는 딸의 집을 또다시 찾게 되었고 집안을 정리하던 중 화려한 드레스와 캬바쿠라 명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엄마는 아케미짱에게 전화를 걸어 불같이 화를 냅니다. 캬바쿠라를 당장 그만두라고 했지만 아케미짱은 왜 맘대로 집에 들어왔냐며 더 이상 자신의 일에 신경 쓰지 말라고 전화를 끊은 뒤 이후 완전히 연락이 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이렇게 호스트클럽을 다니다가 자녀와 연락이 끊어지는 사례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온 가족이 출동해서 딸을 설득하지만 오히려 역효과가 되어 연락 자체가 안 되게 되는 것이죠. 아케미짱의 가족들은 답답한 마음에 경찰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녀와 연락이 다 안전하다는 것과 가족과의 연락은 거부했다는 답변을 받게 됩니다. 호스트에게 사기당하고 있다는 것은 명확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 관여할 수 없다고 했죠. 아케미짱에게 생긴 외상값은 300만 엔으로 갚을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케미짱은 부모님과 연락을 끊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협소꾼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협소꾼은 이것을 한 번에 갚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알려주게 됩니다. 그것은 한국이나 중국으로 원정을 가는 것이었죠. K-팝에도 관심이 있었던 터라 난생 처음 여권을 만들고 한국인 남성을 상대로 접대를 하게 됩니다. 실제로 한국으로 왔던 일본 여성이 단속에 적발된 사례가 있었는데요. 이것을 일본에서 조사해보니 호스트클럽의 빚을 갚기 위해 갔다는 것이 밝혀졌었죠. 최근에 일본 여성이 해외 원정으로 가 접대하고 있다는 뉴스가 보도되면서 일본 사회는 큰 충격에 빠져 국회에서 풍속법 개정에 속도를 냈다고 하죠. 협소꾼은 아케미짱에게 이렇게까지 해주는 아이는 지금까지 없었어. 아리가또. 폭풍 감동한 아케미짱. 그렇게 한국에서 열심히 일해보기로 합니다.
ホストから抜け出してなくて、タワーとか。一番大きいのでも500か。それで、まあ、頑張るしかないか、みたいな。日本に比べると、その、ルールというか、なんか縛りも少ないから、楽して稼げるかな、みたいな。
아케미짱의 부모님은 딸과 연락이 되지 않고 경찰 역시 도움이 되지 않자 다방면으로 관련 정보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호스트클럽으로 인해 딸과 연락이 되지 않는 부모를 도와주는 단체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단체의 이름은 청소년을 지키는 부모연락협의회. 호스트클럽으로 인해 부모와 연락이 끊기는 것을 근절하기 위해 출범한 단체입니다. 약칭으로 세이보렌이라고 불리우고 있죠. 아케미짱의 부모님은 세이보렌에 연락해 상담을 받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전해들은 세이보렌 측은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딸을 호스트에게 돌려받기 위해서는 호스트를 부정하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케미짱의 부모님은 이것이 대체 어떤 의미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 망할 호스트를 인정하라고 했기 때문이었죠. 지금 아케미짱의 상태는 협소꾼이라고 하는 호스트가 가장 중요한 상태입니다. 그것을 부정하거나 나쁘게 말하는 순간 자신의 적이라고 생각해 연락을 끊어버리는 경우가 있다고 했습니다. 연락만큼은 절대 끊어지면 안 됩니다. 그래야 딸을 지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가족들과 연락이 끊긴 뒤 정신적으로 몰려 주변에 아무도 없다고 느끼게 되는 순간 가장 위험하다고 했죠. 아케미짱이 가족들과 연락을 끊었다고 호스트에게 말하게 되면 그들은 아케미짱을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녀의 남자를 인정하고 연락만큼은 유지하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상담을 마친 아케미짱의 부모님은 딸에게 이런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아케미짱, 이전에 남자친구를 나쁘게 이야기해서 미안합니다. 호스트클럽에 다녀도 괜찮아. 하지만 위험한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자 드디어 아케미짱에게 알겠다는 짧은 답변이 왔습니다. 그리고 아케미짱은 엄마에게 상담이 있다며 지금 한국 여행에 왔는데 지갑을 잃어버려 돈이 없다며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엄마는 이것에 이성의 줄이 끊어질 것 같았지만 세이보렌에서 절대 감정적으로 메시지를 보내지 말고 30초 동안 이성적으로 생각한 뒤 메시지를 보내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왜 딸이 한국에 있는지, 정말 지갑을 잃어버린 것인지 따져 묻지 않고 단지 알겠어, 여행 조심히 다녀와, 이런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한국에서 200만 엔의 외상값을 갖고 다시 일본으로 돌아온 아케미짱. 이후 아케미짱은 엄마와 자주 메시지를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아케미짱은 협소꾼에게 엄마와 연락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럼 가끔씩만 연락하라고 말한 뒤 엄마는 지속적으로 딸의 집을 찾아가 집 정리와 냉장고를 채워주었습니다. 그때마다 눈물이 쏟아졌지만 계속 기다려보기로 합니다. 협소꾼은 아케미짱에게 오늘 캬바쿠라 몇 시 출근, 몇 시 퇴근인지 감시하는 듯한 연락만 하게 됩니다. 오랜만에 협소꾼을 만나도 손님이 본다며 밖에서 절대 손을 잡지 말라고 합니다. 몸살에 걸려 일을 나가지 못하게 되면 협소꾼은 전혀 걱정하지 않고 내가 일하고 있는데 감히 너가 쉬면 어떡하냐고 혼을 내고 있었죠. 하지만 엄마는 달랐습니다. 아케미짱이 몸살에 걸려 학교와 일을 쉬고 있다고 하자 엄마는 약을 사다 주겠다며 다른 거 더 필요한 것이 없냐며 당연하다는 듯 딸을 가장 먼저 걱정해 주었죠. 그리고 드디어 아케미짱이 정신 차리는 날이 찾아오게 됩니다. 캬바쿠라 일을 마치고 협소꾼을 만나러 가던 중 협소꾼이 밖에서 다른 여성과 손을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된 것이죠. 나랑은 절대 밖에서 손을 잡아주지 않았던 협소꾼. 그날 밤 아케미짱은 집에서 한참을 울다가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다 지쳤다며 호스트 남친과 캬바쿠라를 모두 관두고 싶다고 말을 하게 됩니다. 엄마는 고향집으로 내려오라고 이야기했고 아케미짱은 캬바쿠라를 관두고 고향집에 있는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장소는 신주쿠 가부키초입니다. 가부키초에 호스트 클럽이 많이 있는 곳을 한번 찾아가 볼까요? 네, 호스트 클럽이 많이 모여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men's 컨셉 카페네요. 어떤 컨셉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컨셉 카페, 호스트 클럽, 정말 다양한 접객 서비스가 일본에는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다 호스트 클럽이에요. 다. 아마 이 친구가 이제 퇴근하는 호스트인 것 같은데 느낌이. 지금 업체가 정말 많잖아요. 경쟁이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20세에서 18세로 성인 연령이 낮춰졌잖아요. 그런 젊은 여성들을 타겟으로 하고 있고, 그런 여성들은 호스트 상속해버렸습니다. 전원보이즈, 사이타마의 호스트, 뭐 이런 호스트를 소재로 한 만화, 애니메이션, 드라마 이런 것들을 보고 좋은 판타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호스트라고 소개하면서 매칭 어플이나 동호회 같은 곳에도 나가가지고 영업을 한다든지 악질적으로 공략해서 수백만 엔을 뜯어내는 방식을 사용하죠. 지금 보면은 여기 number 1, number 2, number 3 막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도 이제 number 1 이렇게 순위와 매상 같은 것들을 간판에 붙여놓거든요. 지금 이게 법 개정을 통해서 다 불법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샤넬 향수를 좀 빗대서 순위를 매기고 있는 것 같네요. 이런 순위와 매상을 이용해서 손님의 경쟁 심리를 부추겨가지고 20대 전후의 여성들이 그런 돈을 갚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 보세요. 2년 연속 1억 오버, 이런 것들을 계속 간판에 붙여놓고 막 이러니까 자신이 담당하는 호스트를 간판에다가 달아주게 하려고 돈을 계속 쓰는 거죠. 젊은 여성들이 그런 돈을 갚을 수가 없기 때문에 호스트의 소개로 캬바쿠라에서 일을 하게 된다든지 길거리에 서 있게 된다든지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지는 거죠.
특히 길거리에 서 있는 일본 여성들이 해외에서도 뉴스로 다루어질 만큼 일본 정부가 그 원인을 찾아보기 시작했는데 대대적인 단속을 통해 150명 정도를 잡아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조사한 결과 그 150명 중 40%가 호스트클럽을 다니기 위해 아니면 호스트클럽에 빚을 갚기 위해 거리에 서 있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법 개정을 통해서 호스트클럽에 대한 대대적인 규제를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제 많은 것들이 바뀌었는데 아까 이야기한 그 순위, 여기도 넘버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제 이런 거 다 금지입니다. 여행 가보신 분들 중에 신주쿠나 시부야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큰 간판을 트럭에다가 달아가지고 시끄러운 음악 소리가 나오면서 지나가는 모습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그것도 불법입니다. 이제 규제를 받게 되어서 금지가 되었고요. 지금 경찰들이 이거 수정 명령을 해가지고 다 철거하거나 가리고 있습니다. 또 선불이나 외상, 이것도 금지가 되었습니다. 캬바쿠라로 스카우트를 한다든지 해외 원정 이런 비즈니스를 원천 차단하는 법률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위반하면 6개월 이하의 징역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컨셉 카페 거리가 있잖아요. 네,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토요코 그 장소죠. 토요시네마 이쪽에 이 광장 앞에 있는 데가 이제 컨셉 카페 거리거든요. 남성 여성 직원들이 양옆으로 쫙 서 있습니다. 컨셉 카페들은 손님 옆에 앉아서 접객을 하지 않기 때문에 풍속 영업법에 속해 있지 않다고 해요. 근데 이것을 이용해서 메이드 카페 같은 컨셉 카페로 등록을 한 뒤 몰래 접객하는 방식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허가 영업, 명의 대여, 금지구역에서 영업을 하게 되면 처벌을 받게 되는데 이것이 이전에는 처벌이 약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처벌을 강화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 자신의 목표 금액을 위해서 샴페인을 시켜달라고 부탁한다든지 손님에게 주문을 강요하거나 동의 없이 요금이 청구가 되면 그것도 큰 처벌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호스트 클럽을 운영하는 오너가 캬바쿠라까지 같이 운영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스카우트 백이라는 제도가 있는 겁니다. 호스트 클럽의 손님을 캬바쿠라로 스카우트 백으로 데려오게 되면 일정 부분의 돈을 받게 되는데 만약에 이런 것이 발각되면은 여러 곳을 운영하는 오너라면 다른 모든 점포의 허가가 취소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여러 가지 규제가 생기게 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저는 그래도 일본의 이런 호스트클럽이나 캬바쿠라가 교묘하게 법률을 피해가지고 새로운 산업이나 비즈니스를 만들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런 신주쿠 가부키쵸 돌아다니시다가 사기 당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바가지를 당한다든지 이런 경우 많은데 혹시 이제 이런 곳에서 금전적인 문제가 생긴다면 반드시 증거를 확보하고 결제하기 전에 경찰을 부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결제하는 순간 일본에서는 환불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분 되게 유명한 재일교포 성형외과 원장님 아니신가요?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